오늘 아침 시어머니가 심술을 부리신 게 눈에 보였다. 냉장고를 열자 내가 좋아하는 김치가 사라져 있었다. 순간 숨이 막혔다. 또 가져가셨구나. 내 며느리를 싫어하시는 걸 이렇게 표현하시다니. 하지만 나는 단순히 화내지 않았다. 오늘은 참는 날이 아니다. 어린 시절부터 반복된 시어머니의 견제와 악에 오늘 한 번은 반드시 되갚을 계획을 세웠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이어집니다. 작년에도 이 김치 사건이 있었다. 내가 좋아하는 김치를 일부러 오래된 것과 바꿔치기 하고 다른 가족에게는 며느리가 준비한 특별한 반찬이라며 칭찬을 받으시곤 했다. 매번 억울했지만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다. 나는 몰래 사진과 기록을 준비했다. 시어머니가 가져간 김치, 유통기한, 상태까지 모두 체크해두었다. 오늘 점심 가족 모두가 모이는 순간을 위해 숨겨둔 김치를 안전한 접시에 담았다. 점심시간이 되자 시어머니는 자신만만하게 웃으며 오늘은 특별한 반찬으로 맛보세요. 오래된 김치를 내놓으며 내 기선을 제압하려 했다. 하지만 나는 침착히 미소 지으며 핸드폰 화면을 보여주었다. 어머님, 이 김치 사진과 기록이 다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김치는 안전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식탁 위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시어머니는 얼굴이 붉어지고 입술이 떨렸다. 다른 가족들은 충격과 호기심이 뒤섞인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봤다. 나는 속으로 미소 지었다. 오늘 나는 단순히 김치를 되찾은 것이 아니다. 심리전에서 승리했고 시어머니의 계략을 역이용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가져간 오래된 김치를 다시 돌려보내며 가족들에게는 며느리가 이렇게 똑똑하다라는 인상을 남겼다. 부엌의 냉장고 문을 닫으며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막장 상황일수록 계획과 타이밍이 중요하다. 오늘의 김치 사건은 단순한 밥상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과 심리전의 승리였다. 나는 미소 지으며 생각했다. 다음번에는 더 크게 웃어야지, 시어머니. 며느리의 행동이 통쾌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